자, 그럼 여기까지 별그램 디비 잘 만들어 봤는데요. 자, 그러면 이를 실습하면서 배웠던 내용들을 간단한 퀴즈를 통해서 또 복습해 보도록 하죠. 자, 보겠습니다. 사 번 다음 빈칸에 들어갈 용어를 고르세요. 자, 일 번부터 보시죠. column 값이 일씩 증가하며 자동으로 입력되도록 하는 제약 조건. 자, 뭡니까? 요거죠. auto increment, 미음 되겠습니다. 자, 이 번 column의 값이 반드시 입력되도록 강제하는 제약 조건. 자, 이거 뭡니까? 요거죠. not null. 자, 반드시 있어야 돼요. 값이 없으면 안 된다 라는 거고요. 그래서 요거는 니은 되겠습니다. 자, 삼 번 두 테이블 간의 다대다 관계를 맺기 위한 필요 테이블. 자, 다대다 관계는 중간에 뭐가 필요했었다? 바로 중간 테이블이 필요했습니다. 자, 따라서 얘는 디귿이겠고요. 사 번 참 또는 거짓을 저장하기 위한 자료형. 요거 뭡니까? 요거죠. boolean. 참거짓은 기역 되겠습니다. 자, 마지막 오 번 column의 값이 중복되지 않고 고유한 값만 가지게 하는 제약 조건. 뭐였습니까? 요거죠. 리을 unique입니다. 자, 그래서 정답은 미음, 니은, 디귿, 기역, 리을입니다. 쉽죠?